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스가랴 십이 장 십 절의 말씀으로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스가랴란 이름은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는 뜻입니다. 스가랴는 성전이신 메시아와 그분의 강림에 대한 예언을 한 선지자입니다. 오늘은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스가랴 십이 장은 예루살렘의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는 또한 고난받으심으로 자신이 메시아 되심을 자기 백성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자신이 하나님 되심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독생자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예수 앞에 나와 구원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찌른 자들은 그를 바라봄으로 애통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의 죽으심으로 이루신 구원으로 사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고난을 당하심으로 영원히 형벌받을 백성들을 살리신 것입니다. 예수는 구원받는 모든 자들에게 자신을 계시해 주심으로 그를 믿는 자들이 영생으로 나아가게 하십니다. 예수를 위하여 애통하는 것은 죄로 죽을 인생들을 살리신 주 예수의 구원하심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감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예루살렘과 온 이스라엘의 애통의, 애통이 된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면서까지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시, 사랑하심으로 구원의 완성을 이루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는 것은 주 예수 앞에 나와 구원받을 수많은 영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는 예수 앞에 나와야 합니다. 또한 그의 은혜를 입음으로 우리를 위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앞에 나와 간구할 때 하나님은 주의 은혜를 전파하는 자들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이룬 구원은 지금도 유효하고 앞으로도 영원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으심을 믿고 나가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충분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를 믿음으로 예수께서 죽으심의 의미를 깨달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주 예수를 위해 애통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으심을 받아 주 예수를 위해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